안녕하세요. 결혼은 현실이다의 수다입니다. 여러분들은 자연스러운 만남이 좋으세요? 소개팅이 좋으세요? 다 다르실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연스러운 만남이든 소개팅이든 어, 특히 소개팅, 소개팅 같은 경우 소개를 시켜주는 사람, 소개를 받는 사람 모두 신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요. 본인이 잘 알지도 못하는데 가볍게 만났던 사람을 누군가에게 소개를 시켜주잖아요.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는 여러분께서 소개시켜준 사람과 결혼을 해서 여러분을 원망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소개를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이지만 이 사람이 소개를 시켜줄 때 그냥 믿고 덥석 만나지 마시고 이 사람이 어디서 그 사람을 만났고 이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소개를 받으셔야 돼요. 가볍게 소개 만났던 인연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부부는요. 음, 대학교 다닐 때 여자분이 좋게 생각했던 분이 소개시켜줘서 결혼하신 커플입니다. 근데 이 여자분을 너무 좋게 생각하니까 이 여자분이 그분이 소개시켜준 분이라면 내가 믿고 만날게 하고 만난 거예요. 근데 이 여자분은 처음 만남이었고 이성에 대한 만남이 처음이었고 이 남자분은 다양한 여자분을 만나셨던 분입니다. 근데 만났는데 이 남자분이 이 여자분이 너무 마음에 드시는 거예요. 근데 이 여자분은 그 남자분이 마음에 안 드셨죠. 그래서 정중히 거절을 합니다. 근데 이 거절할 때도 친구가 생각이 나서 미안했던 거예요. 그런데도 정중히 거절을 했는데 이 남자분이 이 여자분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 그 소개시켜 주신 분에게 또 한 번 더 부탁을 해라 해가지고 또 이 사람이 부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여자분이 여러 번 거절 끝에 이 남자분과 만나게 됩니다. 그럼 가볍게 만나자. 친구 사이는, 남녀 간의 친구 사이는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러면 가볍게 만나보자 했는데 만날 때도 별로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남자분이 너무 적극적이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헌신적으로 그 여자분에게 하려고 노력을 한 거죠. 근데 이 여자분은 모든 방식이 본인이 좋아하는 케이스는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도 이 남자분이 적극적으로 하니까 이게 정이라는 게 무서워요. 정이 쌓이고 그래서 끝내 결혼을 하게 됩니다. 결혼을 했는데 역시나 잘 안 맞는 거예요. 그런데 이분도 그렇게 안 맞으면 단칼에 뵀어야 되는데 이분이 또 성격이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결혼을 하고도 후회가 된 신혼 기간 때도 좀 후회가 됐더라고 합니다. 그런데 나중에 정말로 너무 안 맞아서 궁금한 거예요. 너무 늦게 물어본 거죠. 그 소개시켜주는 친구한테 이 남자분을 도대체 어디서 만났는지 물어보게 됩니다. 나중에 알고 봤더니 술을 좋아하는 사람의 모임에서 본인도 잘 모르는 사람이고 여러 번 만나지 않았는데 하도 여자분을 소개시켜달라고 졸라서 이 여자분을 소개시켜준 거예요. 이 소개를 받은 사람은 그 사람이 믿음과 신뢰가 있어서 그 남자를 만난 거잖아요. 그런데 잘 알지 못하고 소개해 주셨던 분인 거죠. 누구의 책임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만큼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거니까요. 결혼하고 알고 봤더니 이 남자분은 과거에 정신과 치료를 받으신 적이 있고 살면서도 인간관계가 트러블이 좀 많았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가족분들도 친인척들과 연을 끊으신 분도 많고 가족에도 문제가 많고 이 남자분도 사회생활이라던가 친구 관계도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게 다 연애 때는 알 수가 없는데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제 점점 더 잘 보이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소개시켜 주시는 분, 소개받는 분, 무조건 저 사람이 신뢰가 있고 믿음이 있으니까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믿음과 신뢰가 있으니까 그냥 만나봐야지 하지 마시고 만나기 전에 그 사람을 어디서 만났고 어느 정도 정보를 알고 있으며 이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길래 나를 소개시켜주는지 확인하시고 소개를 받으셔야 되고요. 소개하시는 분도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소개를 하셔야 됩니다. 어떤 누군가를 만나는 거, 그것을 내가 연결해 준다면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. 물론 결혼은 그분의 책임입니다. 본인이 만났고 결혼했으니까 그분의 책임이긴 하지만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시작점을 여러분들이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개팅은요, 신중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